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. 조은장터 정읍 산외한우마을의 백성구 부장입니다. 오늘도 소가 한 마리 입고가 돼서 지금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오늘 되게 바빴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일을 좀 하느라고 지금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겠네요. 오늘 들어온 소는 1등급 소예요. 1등급 소. 저희 회사가 모든 주로 투뿔을 위주로 잡기는 하지만 모든 소를 다 투뿔을 잡는 건 아니고요. 고객 여러분들께서 또 1등급도 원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1등급도 저희들이 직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그 하단에 깔려있는 거기 우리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오셔가지고 회원가입을 하시면은요, 거기에 1등급 소도 있고 투뿔짜리 소도 있고 취향에 맞게 골라가실 수 있으니까 많이 접속하셔가지고 좋은 고기 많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오늘 소를 좀 소개해 드릴게요. 아우, 또 농장주님 또 <laughs> 이름을 또 잊어버렸네. <laughs> 오늘은 그 충남 공주시 복수면에 계신 오늘 농장주님께서 출하하신 소예요. 저도 엊그제같이 제가 농장주분하고 통화를 하려고 제가 좀 시도를 해봤었는데요. 나오는 연락처가 제가 직접 알아보는 거예요. 이거는 개인정보 때문에 그 등급판정소나 아니면 도축장에서 농장주의 전화번호나 주소까지는 알려주질 않습니다. 근데 어차피 그 주소에 면까지만 얘기하고 그냥 11114에 물어보면은 몇 분 안 계셔요. 똑같은 분이. 그래서 제가 직접 전화 돌려가지고 뭐 여쭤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개인정보 때문에 직접 알려줄 수가 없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알아보고 있는데 전화번호를 알았는데 그분이 좀 바쁘신가 봐요, 사장님께서. 그래서 지금 전화를 못 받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냥 그 농장주 소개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고요. 똑같이 토바우소입니다. 어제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충남 지역을 중심으로 그 대전하고 세종을 포함해서요, 15개 시군과 그리고 지역 그 농협중앙회 그리고 지역 축협 13곳 그리고 1200여 농가가 연합해서 한우를 관리하고 사육하고 키우고 출하하고 있는 토바우라는 한우 브랜드, 충남의 대표 브랜드죠. 그 토바우소고요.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사료의 가장 큰 특이점은, 이 소의 가장 큰 특이점은 사료가 달라요. 사료가 일반 사료가 아니라 일반 사료에서 한 번 더 발효를 시켜서 소화성을 훨씬 향상시킨, 그리고 또 안에 또 미생물이 많기 때문에 항생제도 덜 쓸 수 있는 그런 친환경적인 사료를 급여를 하고 있는 소입니다. 그거를 그 TRF 사료라고 하는데요.
자, 오늘 또 그 맛있게 좋은 사료를 먹고 자란 오늘 그 등급 판정서 확인해드리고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등급은 1B라고 나와 있죠. 지방층이 적당하고 풍미가 아주 좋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. 002, 105, 828, 896. 자, 이렇게 해서 2월 20일 오늘 날짜가 적혀 있죠. 그 투뿔은 1등급에 비해서 기름기가 좀 적죠. 우리나라는 등급을 표현하듯이 그 등급을 표시를 할 때 근내지방도나 그 지방의 색깔 그리고 지방의 두께를 가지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1등급은 투뿔에 비해서 좀 기름이 많이 적습니다. 많이 적고요. 그래서 좀 다이어트나 좀 건강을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, 그분들은 등급을 낮은 고기를 드시는 분들도 요즘에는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. 이제 특히 그 체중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운동선수들 같은 경우에 있잖아요. 저희들도 유독 저희 회사에 야구 선수들이 많이 찾아와요. 야구 선수들이 많이 주문도 해주시고, 그리고 이름만 대면 알 법한 굉장히 유명한 축구 선수 그분도 한 분 저희 회사에서 꾸준히 선물 세트를 해가고 계신데요. 그런 분들은 그 2등급짜리를 주로 선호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왜냐하면 이제 체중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지방 함량이 적은 고기를 드셔야겠다 생각하고 일부러 저희들에게 2등급짜리를 주문을 하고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. 이거는 그냥 알아만 두시면 되겠습니다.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. 그럼 이제 일단 좀 작업을 하고요. 나중에 또 중요한 사항이 있으면 제가 또 다시 카메라를 불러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좀 이따 뵙겠습니다. 예, 지금 손질하고 있는 부분이 안심이에요. 안심. 안심하고 채끝 이제 붙어 있는 부분이죠. 예전에 제가 첫 방송인지 두 번째 방송인지 모르겠는데 그때 제가 살짝 그 T본 스테이크를 제가 언급한 적이 있었어요. 근데 그게 주로 수입육에서 나오기 때문에 한우에서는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한번 알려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한번 더 불렀습니다. 지금 이게 제가 안심을, 이쪽 부분이 안심입니다. 저희들이 또 돼지 작업하는 영상도 하나 올려놨거든요. 네, 그거는 좀 나눠서 시리즈로 올라갈 건데 그 부분을 보시면은 아마 안심이 또 어디 붙어 있는 건지 좀 등치가 작으니까 잘 아실 수 있을 거예요.
자, 지난번에 말씀했던 티본 스테이크, 굉장히 비주얼적으로 훌륭한 스테이크죠. 되게 커요. 손바닥만 하죠. 그것도 제 손바닥만 합니다. 어른 손바닥만 하죠. 그게 여기 보시면은요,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? 아, 이게 좋겠다. 이게 보시면 이제 이쪽에 이게 안심이 이렇게 들어가지 않습니까? 안심이. 그리고 이쪽에 채끝 등심이 있어요. 그러면 이 가운데 쪽을 이대로 자르게 되면은 이게 뼈입니다. 뼈가 이렇게 T자로 올라와 있어요. 뼈가 이렇게 T자로. 그러면 이쪽 부분이 이렇게 동그랗게 고기가 나오겠죠. 그럼 이게 티본 스테이크예요. 이게. 그래서 이거를 그냥 이 정도 두께로, 스테이크 두께로 그냥 톱으로 쭉쭉 밀어버리면은요, 가운데 뼈가 들어있는 한쪽은 채끝, 한쪽은 안심이 들어있는 티본 스테이크가 나온답니다. 티본 스테이크. 근데 한우에서는 채끝하고 안심을 따로따로 파는 게 가격적으로 훨씬 더 유리해요. 그래서 이렇게 외국에 있는 소같이 그렇게 대량으로 이렇게 키우는 시스템이 아니라 개인 농장에서 키우는 시스템이라 그 수입소보다는 아무래도 한우가 가격이 좀 높습니다. 그래서 그냥 따로따로 파는 게 훨씬 이익이라서 한우에서는 티본 스테이크가 생산이 안 돼요. 근데 뭐 소를 직접 잡는 사장님, 그러니까 저희 사장님 같으신 분들은 한우로 티본 스테이크 드시고 싶으시면은 저희들한테 야, 가운데 한 통만 좀 잘라줘 이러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뭐 아예 못 드시는 분들은 없는 거고요. 네, 경우에 따라서는 드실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뭐 저는 뭐 계속 일하고 있으려니까 나중에 또 궁금한 것들이나 이제 시청자분들이 그 평소에 좀 올려주셨던 거 그런 것들 질문 들어오면은 제가 바로바로 한번 대답해 드릴게요. 또 카메라 불러드리겠습니다. 네, 다름이 아니라요. 오늘 도가니 부분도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. 지난번에 도가니가 어떤 부분인지 제가 한번 말씀드렸었죠. 왜 아직 저는 그럴 단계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나이 드신 분들이 뭐 도가니가 나갔네, 도가니가 아프네 그러시잖아요. 여러분들 지금 자신 무릎 한번 만져보세요. 그러면은 앞에 움직이는 뼈 있죠? 그 뼈가 도가니입니다. 예, 그 무릎이에요. 슬개골입니다. 그게 그 무릎 슬개골인데 소에서 도가니는 이 부분이에요. 이 뼈 보이시죠? 예, 이게 여기에 무릎이 붙어 있고요. 여기에 이게 이제 허벅지 부분과 이제 그런 철도하고 삼각살, 보섭살 부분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 부분인데요. 제가 도가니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. 잠시만 좀 떼서 보여드릴게요. 자, 도가니를 뗐는데, 자, 도가니는 힘줄과 기름이 절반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좀 손질을 해서 가야 되는 상품인데, 제가 도가니에서 기름이 좀 얼마나 나오는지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런 부분 다 기름이에요. 기름. 이런 부분들 다 기름이고, 이런 부분들 다 기름이죠. 이런 부분들. 네, 다 기름이에요. 근데 이렇게 윤이 나고 반짝반짝한 부분은 이 부분은 수지죠. 버리는 부분이 아닙니다. 힘줄이에요. 드시는 부분이에요. 그리고 이 뒤도 가보면은요, 여기 있는 거 다 지방층이에요. 이건 저희들 전부 다 벗겨냅니다. 다 벗겨내서 저희들이 최대한 벗겨내서 고객님들한테 보내드리는데요. 그런데 문제는 이게 아무리 깨끗이 벗긴다 그래도, 잠시만요. 이게 아무리 깨끗이 벗긴다 그래도요, 여기에 보는, 제가 칼로 좀 이렇게 좀 해드리겠습니다. 좀 보기 좀 불편하시면 죄송하지만 이게 손가락이 너무 두꺼워서 그래요. 이쪽에 힘줄에 붙어 있는 이 기름들 보이시죠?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는 저희들이 완벽하게 제거를 못할 수도 있어요. 이게 눈에 잘 안 보이거든요. 그런데 가끔 가다가 이제 고객님들께서는 기름이 너무 많다라고 저희들에게 지적을 해주시는 분이나 컴플레인을 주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, 그것 때문에 제가 좀 잠깐 좀 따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최대한 한다고 하는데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고객님들한테 좀 마음에 안 드시는 그런 상황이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도가니 같은 경우에는. 그런데 저희들이 최대한 노력하고 있다는 거, 저희들이 특히 도가니뿐만이 아니더라도 모든 부위의 기름 손질에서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거 한 번만 알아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오늘 좀 시간이 좀 많이 늦었어요. 지금 저희들이 지금 빨리빨리 까에 손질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라서, 그럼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아, 영상이란다. 오늘 제가 말은 여기까지 하고요. 저 이제 좀 급하게 좀 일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고맙습니다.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백성구 부장이었습니다.